현역가왕2 12회에서는 국가대표 탑7으로 가는 마지막 대결 결승전 1라운드 신곡 미션 1위 탈환전이 펼쳐졌습니다. 현재까지 생존한 탑10과 트롯 스타 작곡가들이 만들어준 신곡으로 대결을 벌이는 방식으로 가수님들의 신곡이 발표되자마자 대부분 차트인에 성공하며 뜨거운 인기를 입증하고 있는 가운데 드디어 손에 땀을 쥐게 했던 결승전 1라운드 탑10이 발표되었습니다. 결승전이라 그런지 그 어느 때보다 흥미진진한 상황이 펼쳐졌는데요. 그렇다면 내가 응원하는 내 가수는 몇 위이고 1위는 누가 차지했을지 정말 궁금하시죠? 내용을 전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현역가왕2 결승전 1라운드 탑10을 비롯해 10주차 투표 순위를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현역가왕2 결승전 1라운드는 연예인 판정단 점수 630점, 작곡가 판정단 점수 70점, 국민 판정단 점수 400점으로 총 1100점이 걸려있고 1라운드는 밀어내기 방식으로 진행돼 최종 1위에 오른 단 한 명만이 자신의 점수에 100점을 추가할 수 있는 베네핏을 받을 수 있어 1위에 누가 오를지 초미의 관심사였는데요. 먼저 결승전에 진출한 10인의 현역들을 만나봐야겠죠. 뽕신 강문경님을 시작으로 신승태, 환희, 진해성, 김준수, 신유, 김수찬, 박서진, 최수호, 애농님까지 총 10명의 현역들이 이름을 올린 상태에서 팬들의 이목이 쏠린 결승 1라운드 10위부터 한 분 한 분 전해드려 보겠습니다. 울티마 노체는 스페인어로 마지막 밤을 뜻하는데요. 류선우 작곡가님의 울티마 노체를 선곡한 환희님은 느낌이 너무 좋아서 선택했습니다. 이 노래를 진짜 좋아하게끔 만들겠습니다. 라는 자신만만한 소감을 전했는데요. 꼭 완뽕일 필요가 없다라는 작곡가님의 조언을 참고하여 신비롭고 매혹적인 느낌으로 노래를 표현했지만 745점이라는 최하점을 받아 아쉬움을 남기며 방출 후보인 10위에 올랐습니다. 기존의 차분한 이미지에서 벗어나기 위해 한 번도 안 해본 리듬의 곡이라 해보고 싶었기에 모험을 했어요 라며 정열적인 변신을 선언한 신유님, 설운도님의 그대와 삼바를 선택해 그동안 시도해본 적 없던 정열적인 삼바의 남자로 거듭났는데요. 브라질 댄서들과 함께 삼바 스텝에 몸을 맡겨 현장의 분위기를 달아오르게 하며 고정관념을 깰 수 있는 가장 좋은 무대였다라는 극찬을 받았지만 758점을 획득해 방출 후보인 9위에 올랐습니다. 김영호 작곡가님의 흥부가 언제를 선택해 끼쟁이다운 면모를 발휘한 김수찬님, 노란 슈트에 빨간 구두로 이목을 집중시켰고 무대에 오르자마자 박수 좀 쳐주세요라며 관객들의 호응을 유도하였는데요. 특유의 구수한 가창력에 재치있는 상황극과 가사에 맞는 퍼포먼스로 유쾌한 무대를 완성하였고 어떤 곡을 만나도 김수찬화 시키는 능력이 탁월하다라는 평을 들었지만 776점을 기록하면서 방출 후보인 8위에 올랐습니다. 준결승 7위로 결승에 오른 박서진님은 무대에 등장하자 팬들의 엄청난 환호에 마스터들도 깜짝 놀라는 모습이 그려졌는데요. 정의송 작곡가님의 남도 가는 길을 선택한 박서진님은 곡에 맞는 단단한 소리를 위해 발성부터 다시 연습하는 노력을 기울이며 결승에 임하는 자세를 보여주었고, 설운도님은 박서진이라는 사람이 이런 면이 있어 라며 극찬했는데요. 하지만 그러한 극찬에도 779점으로 7위에 오른 박서진님입니다.
준결승에서 성대결절이 온 이후 부르기가 겁났던 곡이라 전하며 아껴놨던 인생곡 세월 베고 길게 놓은 구름 한 조각으로 4위를 차지해 결승에 진출한 진해성님. 이날 윤명선 작곡가님의 불나방을 선택해 전국의 불나방을 제가 다 모으겠습니다 라는 호언장담으로 이목이 집중되었는데요. 옴므파탈로 변신해 여심을 흔든 무대로 모든 부분이 딱 맞는 완벽한 무대였다라는 극찬을 받았지만 798점을 획득하며 6위에 올랐습니다. 극찬을 받는 분들의 점수가 생각보다 높지 않은 현역가왕2인 듯 하네요. 준결승에서 독감 후유증에도 조용필님의 못 찾겠다 꾀꼬리를 선곡해 파워풀한 무대로 기립박수를 이끌어내며 최종 순위 5위로 결승에 진출한 김준수님. 결승에 앞서 다 내려놓고 즐기겠습니다 라는 말을 던지며 송광호 작곡가님의 싹 다 잊고 한 잔을 선택해 소주를 원샷하는 퍼포먼스로 눈호강을 선사했고, 특히 방송 직후 싹 다 잊고 한 잔이 멜론 급상승 검색어 1위에 오르며 뜨거운 인기를 입증하였는데요. 829점을 획득하며 5위에 오른 김준수님입니다. 요즘 성격을 나타내는 표현 중 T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T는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사람을 일컫는 말로 위종수 작곡가님의 너 T야를 선택해 막내다운 톡톡 튀는 무대를 선보인 최수호님. 이 곡은 나 아니면 형들은 못 살리지 않나 라며 자신감을 내비쳤고 능글맞은 표정 연기부터 포인트 안무까지 척척 소화하며 신나는 분위기를 이끌었는데요. 최수호님은 830점을 획득하며 4위에 올랐습니다. 준결승전 1위이자 MVP를 차지하며 큰 기대를 모았던 뽕신 강문경님. 강문경님은 자신이 부를 신곡에 대해 처음 멜로디를 듣자마자 이 곡을 해야겠다라고 전하며 김영호 작곡가님의 팽이를 선택했는데요. 첫 소절부터 소름을 유발하는 감칠맛 나는 꺾기와 울림을 전하며 뽕신다운 가창력을 선보였고 연예인 판정단 또한 노래에 빠져들며 감탄을 이어갔는데요. 강문경님은 837점을 받으며 3위에 올랐습니다. 준결승 2라운드에서 송대관님의 네 박자를 선곡해 압도적인 몰입감으로 연예인 판정단 최고점을 받으며 결승에 진출한 신승태님. 신승태님은 신곡 미션에서 점수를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 곡이 되는 거잖아요. 노래가 귀에 딱 꽂혔어요 라며 류선우 작곡가님의 증거를 선택해 돋보기를 활용한 위트 있는 안무와 힘을 뺀 노래로 무대를 선보였는데요. 869점을 획득하며 1위와 단 7점 차라는 초접전을 벌인 신승태님이 2위에 올랐습니다. 먼저 준결승전에서 방출 후보였다가 11호 결승행 막차에 이름을 올린 에녹님. 에녹님은 무조건 앞으로 가야죠. 더 이상 뒤는 없습니다 라며 준결승전에서의 수모를 씻을 설욕전을 예고했는데요. 유레카 작곡가님의 대전역 브루스를 선곡해 애절한 감성과 뮤지컬에서 쌓아온 뛰어난 연기까지 더해져 감탄을 자아냈죠. 특히 방송 직후 대전역 브루스가 멜론 최신곡 3위와 지니 최신곡 6위를 차지하는 등 넘사벽 영향력을 증명했는데요. 이날 처음으로 무대에 올라 876점을 받으며 마지막 순서까지 1위 자리를 단 한 번도 뺏기지 않으며 최종 1위에 등극한 에녹님은 최종 1위에 오른 단 한 명만이 받을 수 있는 베네핏 100점을 추가해 976점으로 꼴찌에서 1위라는 대역전극을 썼습니다.
결승 진출자가 10명으로 줄어들어 지난주까지 top7을 발표했던 것과 달리 10주차는 top3를 발표한 현역가왕이죠. 먼저 1주차 5위, 2주차 3위, 8주차 6위, 9주차 4위를 차지한 참가자입니다. 트롯 전국체전 우승자 출신으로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혔지만 천당과 지옥을 오고 간 분이죠. 본선에서 대전 상대로 S본부에서 1등한 형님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라며 강문경님을 지목해 맞대결을 펼쳤지만 패하여 패자부활전에 나서게 되었고, 한강님이 살아남은 가운데 다행히 추가 합격자의 이름을 올렸고, 본선 3차전이 종료된 이후 11위를 차지한 에녹님과 단 2점 차이로 12위에 오르며 다시 패자부활전에 나서는 등 불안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결승에 올라 트롯 전국체전에 이어 다시 한번 우승을 할 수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는 진혜성님이 한 계단 상승한 3위에 올랐습니다. 1주차 10위, 8주차 3위, 9주차 2위를 차지한 참가자입니다. 현역가왕2를 통해 대중들에게 이름을 널리 알린 분들 중 한 분인데요. 자체평가전에서 안정혜님의 대전브루스로 본선에 올랐고, 데스매치에서 정다은님을 지목해 돌고 돌아가는 길로 압승을 거뒀고, 특히 준결승행이 걸려있는 본선 3차에서 독감으로 경연 준비에 힘든 상황에서 최선을 다한 무대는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는데요. 결승전에서는 다 내려놓고 즐기겠습니다. 중독성 있는 노래로 기억됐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말로 출사표를 던졌고, 결승 무대에서 선보인 싹 다 잊고 한 잔의 인기가 천재 어마어마하죠. 국악에 이어 트로트까지 소화하며 엄청난 기대를 모으고 있는 김준수님이 지난주와 같은 2위에 올랐습니다. 현역가왕2 10주차 합산 대국민 응원투표 영광의 1위는 또 한 번 반전 결과였죠. 바로 박서진님이 차지하였습니다. 3주차부터 10주차까지 8주 연속 1위를 차지하며 만약 현역가왕3가 방송된다고 하여도 이 기록을 깰 수 있을 참가자가 탄생할지 궁금한데요. 준결승전 1라운드 1대1 장르 대첩에서 강문경님과 대결해 400점 만점에 104점이라는 낮은 점수를 받아 14명의 참가자 중 13위를 기록, 단숨에 방출 후보가 되기도 했고, 다행히 2라운드에서 태진아님의 가버린 사랑으로 호평을 받으며 최종 순위 공동 7위로 결승에 진출하는 등 천당과 지옥을 오고 간 박서진님. 결승 1라운드 7위에 오르며 2라운드에서 어떤 성적을 거둘지 기대를 모으고 있는 박서진님의 8주 연속 1위를 축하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